망언 제조기 싱하이밍 대사를 즉각 추방하라. 공연공연하게 대한민국 대통령 당선인을 협박하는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의 즉각 추방을 촉구한다. 싱하이밍 대사는 칠 일 사드란 두 글자는 주한 관계의 금기어가 됐고 양국은 다시는 그 전철을 밟지 말아야 한다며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측에 경고했다. 대한민국을 속국으로 여기지 않고서는 감히 할 수 없는 오만방자한 망언이다. 중국은 대한민국 곳곳을 겨냥해서 핵미사일을 숱하게 배치해 놓았다. 북한이 핵무기와 미사일, 심지어 대륙간 탄도탄까지 개발하도록 적극 지원했다. 반면에 사드는 방어용 무기에 불과하다. 방어용 무기를 배치했다고 온갖 비열한 방법으로 보복을 하더니 대사라는 자가 이제는 사드가 금기어라며 건방지게 대한민국을 다스리는 총독 행세를 하고 있다. 중국 공산당은 중국인들의 철천지 원수요 인류 최대의 적이다. 자유민주주의와 인권 그리고 세계 평화에 대한 사상 최악의 위협이다. 소위 대약진 운동과 문화혁명의 참담한 실패를 목격하고 인류는 사회주의가 황당한 거짓말이요 잔인한 사교육이란 걸 똑똑히 알게 됐다. 중국 공산당은 사회주의라는 가면을 쓰고 마피아 자본주의를 운영하면서 국민을 착취하고 억압하는 조직폭력배들에 불과하다. 유엔 인권회에서도 지적했듯이 중국 공산당은 신장 위구르족에게 민족 자체를 말살하는 만행을 저지르고 있다. 백만 명 이상의 위구르인들이 수용소에 갇혀 강제 노동을 당하고 있으며 부여자들과 심지어 아동들에게까지 강제 장기 적출을 비롯 차마 입 밖에 낼 수 없는 야만적인 탄압을 자행하고 있다. 일국 양제를 약속한 홍콩에 대해서는 국가안전법을 내세워 기본적인 자유와 인권을 무참하게 짓밟았다. 자유대만에서는 수시로 군사적 도발과 함께 전쟁 위협을 가하고 있다. 국민을 숨막히게 하는 감시와 통제, 상상을 초월하는 부패와 빈부격차, 그리고 기독교, 불교, 이슬람교, 파룬궁에 대한 가혹한 박해로 인해 중국인들의 꿈은 중국을 탈출하는 것이 되고 말았다. 중국 공산당은 독재와 부패를 기본적 속성으로 하기에 필연적으로 침략적, 약탈적 대정책을 추구해왔다. 한편으로는 전 세계를 상대로 간첩질, 도둑질, 깡패질을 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각국의 교육과 문화, 언론을 나아가 정신을 장악하려는 공장을 전방위로 펼치고 있다. 공자학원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